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정면 아래쪽, 아, 다양한 포즈를 지금 보여주고 떠올려볼까요? 풋풋하고 수줍었던, 예, 그 순간 나는 열아홉이다. 네. <laughs> 네, 잠시 후에 네, 우리 지은 씨. 아, 너무 상큼하죠? 자, 정면. 영원히 남을 사진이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다시. 네. 너무 수줍고 풋풋했던 그 시절. 너무 사랑스러웠던, 지금도 물론 사랑스럽지만, 네. 아, 멋집니다. 규현 씨 그 자리. 아, 너무 좋습니다. 자, 네 분 그 자리에. 열아홉 스물에는 이 노래가 너무 어울린다. 내가 만약 오에스티를 부른다면 이 노래겠다.
저는 좀 예전 노래를 좀 담당하겠습니다.
좋죠. 네.
어, 오래전 그날이라는 <laughs> 노래가 있습니다.
혹 윤종신 씨?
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 야, 이 노래가 딱 예.
노래도 한 소절씩 불러야 되는 건가요?
아니, 부를 필요.
그러네요. 아니 뭐 꼭 부르진 않아도 되는데 마침 규현 씨가 불렀네요.
저 근데
예.
저는 인, 인기 좀 끌려고 이렇게 노래 불러요. 죄송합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어, 홍보는 아닌데 악뮤 노래 중에 한 곡이 <laughs> 떠올랐어요.
있죠.
그때 그 아이들은이라는 노래인데 이 노래는 어, 뭐 사랑에 관한 얘기는 전혀 아니고 학창 시절에 함께 지냈던 친구들이 나중에 성인이 되어서 돌아봤을 때 우리가 예전에 이야기했던 그 꿈들은 잘 지키고 있을까?
음.
너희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하다. 뭐 잘은 모르겠지만 꼭 그 한 줌은 지고 살아갔으면 좋겠다. 이런 노래거든요.
딱이네요.
네.
오, 육, 칠, 팔.
<laughs> 어, 그땐 함께 이룰 거라고 믿었지.
저는 아무래도 청춘하면 그 저는 그 밴드 데이식스의 노래가 많이 좀 떠오르는데 그 중에서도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라는 아주 정말 청춘 가득한 낭만 가득한 곡이 있습니다. 그 곡이 저는 딱 떠오르네요. 노래 부를게요.
가볼까요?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게. Come on! 나 이런 곡이 있습니다. 예.
아, 너무 좋. 지금 지은 씨가 너무 떨고 있는데, 예, 넘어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어, 사실 이제 이 프로그램은 솔로지옥 시즌 원 끝나고 기획을 한 프로였고 이제 작년 초부터 준비를 시작을 했는데 녹화 즈음해서 그 저기 뉴진스의 Ditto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좀 옳다구나 싶었죠. 이게 어쨌든 뭐 얻어 걸렸다.
이거다.
그래서 너무 잘 되는 거예요, Ditto가. 그래서 아, 이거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있구나. 그래서 우리도 틀리지 않았어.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어라는 위안과 확신을 줬던 노래라서 그 Ditto가 나온 때부터 지금까지도 거의 매일 주구장창 Ditto를 들으면서 그래, 우린 틀리지 않았어.
아, 뭐 매일 들으면 눈 뜨고도 바로 부를 수 있겠네요.
약간 이런.
오, 육, 칠, 팔.
제가요?
예.
저는 약간 소녀시대 다만세, 약간 다시 만난 세계.
아, 다시 만난 세계, 세계.
그래서 약간 들으면 원래 그런 노래이기도 하고 저의 약간 청춘일 때 나왔던 노래인 것 같기도 해가지고 다시 만난 세계.
저 가볼까요? 하나, 둘, 셋.
것 같아요.
어, 지금 약간 소녀시대 느낌인데요. 예.
저는 완전 옛날으로 돌아가서 요즘 친구들 Z세대들은 잘 모르겠지만 델리 스파이스의 고백이라는 노래가 네, 생각이 나더라고요.
돌아가서. 아, 정말 명곡이죠.
<laughs>
음, 어, 지금 생각 안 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박수지 감독님. 하나, 둘, 셋, 넷.
미안해.
<laughs> 정말 미안한 상황이네요. 자, 수현 씨, 지금 그 엠씨들의 연령대가 다양하잖아요.
미안합니다.
네네네.
누가 가장 과몰입러였나요? 어, 규현 씨.
아니 근데 진짜 규현 선배님이었던 것 같은 게 계속 다른 그 공감하는 얘기들을 하는데 단어 그 워딩들이 좀 이해, 저희가 이해 못하는 <laughs> 옛날 얘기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예스러운 단어들.
예,
가장, 아,
싫어.
이십 년 전의 단어들을
가장 본인에게 가장 많이 투영했던
네.
예,
네.
어,
분은 이제 규현
정말
속상했어요.
오빠셨어요.
나 때 이야기.
예.
국민학교 막 얘기하고 그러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래서 깜짝 놀라고 막.
속상했어요.
죄송합니다.
예.
국민학교가 왜요?
그러니까요.
아니, 그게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어, 우리 다 국민학교 나왔는데 왜? 네, 네.
시청자분들 국민학교 출신이 얼마나 많은데.
아니,
우리 지금 기자님들도 웃고 계신 분들 다
근데
진짜 그런 게 아니, 진짜 그런 게 아니고요.
국민학교 출신이라고요. 네.
몰입을 가장 크게 하셨는데 그래서 아,
맞아요.
맞습니다.
내가 국민학교 때 네?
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저희 저 초,
네.
네.
초등학교예요.
그 네 분이 생각하는 청춘이란 무엇인지 이 열아홉 스물 함께 하면서 우리 세운 씨부터 좀 여쭤볼까요?
어, 네, 저는 음, 이걸 보면서도 느꼈던 게 어, 내일을 떠올리면서 굉장히 좀 설렐 수 있냐, 그게 약간 청춘의 뭔가 기준 중 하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이 친구들이 그 새로운 경험을 하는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서도 굉장히 내일이 빨리 기다려지고 왔으면 좋겠고 막 설레하는 모습들이 정말 꾸밈 없이 나와요. 그런 걸 보면서 내일을 내가 떠올리면서 뭔가 설레는 감정을 느끼면 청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저는 열아홉 스물을 보면서 생각이 들었던 건, 어, 지나고 나서야만 알게 되는 나의 가장 아름다웠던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프로그램을 너무 부러워했던 이유가 그 모습을 본인들은 모르겠지만 남겨지는 거잖아요. 가장 예쁘게 최고의 카메라 감독님들이 <laughs> 예쁘게 찍어주셔서 예쁘게 이렇게 색감도 잘 보정해주셔서 영화같이 이렇게 미디어에 남게 되는 거잖아요.
기록돼, 기록되고 있죠. 예.
그게 되게 부럽더라고요. 나중에 두고두고도 본인의 가장 아름다웠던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그냥 딱 지금 질문을 받자마자 든 생각은 좀 이상할 수도 있는데 여름인 것 같아요.
여름. 음.
뭔가 이렇게 잘 쌓아놨다가 새싹 피우는 것처럼 되게 이 친구들을 보면 되게 푸릇푸릇하고 뭔가 따뜻하다기보다 되게 땀 흘리는 느낌?
음.
그런 여름과 가장 닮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그쵸.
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어, 생각해 보면은 그 청춘이라는 거는 순수함인 것 같아요.
순수함.
예를 들면 뭐 이제 성인이 되고 점점 세월이 흘러가면서 계속 미래를 걱정하게 되고 주식시장을 보게 되고 경제 막 이런 것들을 막 체크를 하게 되는데 미래를 항상 걱정을 하게 된다면 그 시절 청춘이었던 우리들은 그냥 친구들과 함께 있는 그 순간이 너무나도 즐거웠고 뭐 내일 걱정이 사실 뭐 크게 없고 그냥 지금 있는 이 순간을 즐기는 어, 그랬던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청춘이 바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또 하나 뭐 신조어 같은 거를 말씀하셨는데 이게 점점 이게 정말 다 돌아가나 봐요. 이런 신조어가 아니라 옛날에 유행어를 쓰더라고요. 한, 한 친구가 뭐 잘 먹겠습니다, 다람쥐 뭐 이거를
어, 그래요? 어떤? 응. 어, 그거를요?
맞아, 다람쥐가 나왔어요.
예, 그, 예, 그래서 와우, 저는 와 이게 지금 다시 돌아왔구나.
아, 맞다, 맞다.
<laughs> 뭐 그런 걸 한단 말이에요.
그래, 요르레이? 뭐 이런 걸 한다고요? 아니.
예.
그 친구들이 자꾸 에이치오티 캔디 노래를 부르면서 춤을 추는 거예요. 그래서 오, 에이치오티 캔디를 저 친구들이 아나?
어.
라는 생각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친구들은 엔시티의 캔디를 따라 부르고 있었던 거더라고요.
예, 캔디.
그래서 아, 진짜 세대 차이가 있긴 있구나. <laughs>
저는 신조어가 기억나는 건 아닌데 너무 웃겼던 게 <laughs> 저희가 이제 열아홉 살 친구들이 하는 말에 다 귀 기울여 듣다가 그냥 그 친구는 그냥 아무 말을 했는데 저희 멈추고서 저, 저거 신조어인가?
또, 네.
저 신, 신조어인가? 그래서 다 이해를 못하고 그냥 안녕하세요를 했으면 저희는 저것도 신조어인가?
어. 그 정도로.
어, 그랬던 적이 있어요.
그냥 Z세대가 쓰는 말은 다 신조어처럼.
어, 그냥 신조어인 줄 알고 저건 무슨 뜻이에요? 신조어예요? 이랬던 적이 있어요.
짱친인가?
어, 마, 짱친 맞아, 짱친.
어, 짱친. 어, 짱친.
아, 짱친.
어, 짱친. 맞아, 짱친.
저건 무슨 신조어예요? 막 이러면서.
아, 짱친은 우리도 썼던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너무 저거 무슨 신조어예요?
짱친한 친구? 예.
막 이러면서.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오는 칠월 십일일 화요일 일, 이, 삼 화가 공개가 됩니다. 그리고 매주 화요일 세 편의 새로운 에피소드가 공개가 되니까 여러분 많은 사랑과 응원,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열아홉 스물 제작 발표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일어나서 함께 인사드릴까요? 네, 저는 진행의 박경림이었고요. 지금까지 열아홉 스물 제작 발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